자, 십구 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일단 최고차항 계수 일인 두 삼차 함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지일이 영이다 라는 것은 이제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인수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있죠. 자, 여기 지금 n이 네 개가 나와 있거든. 요 네 개를 일단 여기다 다 넣어서 쭉 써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limit x가 n에 일을 넣고 g분의 에프엑스는 영이고 limit x에 n에 이를 집어넣으면 gx분의 fx, 얘도 n에다 이 넣으면 영이고 그 다음이 이제 limit x가 n에 삼을 넣으면 gx분의 fx의 극한값이, 자, n에다가 삼을 넣었어요. 그러면은 이가 되겠죠. 자, n에다가 이번에 사를 넣었어요. gx분의 에프엑스는 사를 집어넣으면 삼, 이, 육이 되죠. 자, 요 네 개를 다 사용하는데 그 중에 요 두 개가 조금 주는 의미가 크죠. 자, 지일은 영이니까 지일이 영이면 에프일도 영이 되면서, 자, 근데 지금 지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인수가 하나 또는 두 개 또는 세 개인데, 자, 얘가 영에 수렴했다는 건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보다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f가 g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지. 많이 갖는다. 이게 핵심이지. 자, 좋아. 그러면 g가 만약에 얘를 한 개야? 그럼 f는 두 개, 세 개. G가 얘 두 개야? 그러면 f는 무조건 세 개. 그러니까 g가 얘가 세 개일 수는 없는 거야. 근데 또 이제 핵심은 얘를 해석하는 거지. 보면 엑스 이로 가는데 얘가 또 영에 수렴했다는 건 밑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분자가 분자가 백 퍼센트 이게 영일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에프엑스 입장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최소 하나 가져야 돼. 그런데 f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최소 두 개 이상 가져야 돼. 근데 f가 뭐야? 삼 차야. 자, 따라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은 두 개고 엑스 마이너스는 이이다. 이벤트와 따라서 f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최소 두 개 갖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아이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최소 두 개 이상은 가져야 되고 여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최소 한 개 이상 가져야 되니까 fx 결정이 끝난 거지. 자, 이렇게 되면 gx는 자, 이번에는 이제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 두 개니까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하나 가지고 있어야 영에 수렴하는 거지. 그래서 gx는 엑스 마이너스 일 하나에다가 이제는 미정계수를 에이비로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겁니다. 뭐 때문에? 얘네 둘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고 이제는 요 둘을 활용해서 이와 육에 수렴한다. 얘를 실제로 얘네들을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x가 삼으로 갈 때 자, gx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ax 더하기 b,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요게 이에 수렴한다. 자, 이제 요거를 계산하면 되는데 실제로 삼으로 보내면은 요 분모는 이, 구, 삼 에이 더하기 b, 그 다음에 x에다 삼을 넣으면은 어, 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게 이니까 얘가 일이어야지만 이에 수렴하겠지? 자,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팔이다. 요게 하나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거를 마지막으로 계산. 자, limit x가 사로 간다. x 마일 x제 ax 더하기 b x 마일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이인데 사로 가니까 얘는 삼. 그 다음에 얘는 십육 사 에이 더하기 b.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사 집어넣으면 이, 삼, 삼은 구, 구, 이, 십팔이죠. 그래서 삼 약분되면 육이고 요게 육에 수렴하려면 얘가 또 일이네. 그지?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십오라서 연립. 자, 빼면 마이너스 a는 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칠이고 b는 a가 마이너스 칠이면 마이너스 이십일 넘어가면은 십삼이 되니까 자, 이제는 어 gx가 결정이 끝났지? 자, 그래서 요 gx를 마지막으로 마무리. gx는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삼이니까 자, 여기 gx에다가 g 육, x에다가 육을 집어넣으면은 어, 오 곱하기 삼십육 마이너스 사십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십삼이니까 얘는 칠, 칠, 오, 삼십오가 최종 정답입니다.